여러분, 혹시 이런 적 있으셨나요? 자고 일어났는데 가슴이 답답하고 다리는 저릿저릿하며 목 뒤가 무겁고 답답하신 적이요. 이젠 나이도 있고 당연한 거지. 이렇게 넘기신 분들 많으시죠? 안녕하세요. 저는 올해 칠십오 세 심장내과 전문의 김용석입니다. 사십 년 넘게 심장과 순환기 질환만을 진료해왔고 지금까지 칠천 명이 넘는 환자들의 밤을 살려낸 경험이 있습니다. 제가 만난 수많은 환자들 중에는 단 한 가지 수면 자세만 바꿔도 삶의 질이 극적으로 달라진 분들이 많았습니다. 예를 하나 들자면 칠십사 세 이복자 어르신은 매일 아침 호흡하기가 곤란하고 숨이 차 일어나기도 힘들다며 병원을 찾으셨어요. 제가 권해드린 자세로 바꾸신 지 한 달 만에 통증은 사라졌고 지금은 통증 없이 손주들과 등산까지 다니십니다. 수면 자세 하나가 인생을 바꾼 사례 수없이 많습니다. 오늘 이 영상을 보신다면 허리 통증에서 벗어나실 수 있고 심장과 뇌를 지키는 자세를 배우실 수 있습니다. 그만큼 수명을 연장시킬 수 있는 비법을 배우실 수 있으니 영상 끝까지 보시고 그 전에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해주세요. 그럼 여러분의 밤이 바뀌는 순간을 함께 시작해 보시죠. 여러분, 자는 동안에도 몸이 망가질 수 있다는 말 들어보신 적 있으신가요? 대부분 사람들은 이렇게 말합니다. 자는 건 그냥 쉬는 거 아니야? 자세는 내가 편하면 그만이지. 하지만 저는 사십 년간 수천 명의 환자를 진료하면서 그 말이 얼마나 위험한 착각인지 직접 확인해 왔습니다. 사실 우리는 하루 평균 여섯 시간에서 여덟 시간, 길게는 아홉 시간 가까이를 잠으로 보냅니다. 그게 일 년이면 이천 시간, 평생으론 무려 이십 년 넘게 누워있는 셈입니다. 그 긴 시간 동안 같은 자세로 몸이 눌리고 접히고 꼬이고 있었다면, 그게 잘못된 자세였다면 과연 몸 안에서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을까요? 특히 육십 세 이후부터는 몸이 예전과 같지 않습니다. 근육은 탄력을 잃고 혈관은 좁아지고 디스크는 딱딱하게 굳어갑니다. 쉽게 말해 예전에는 몸이 잘못된 자세를 스스로 복구했지만 이제는 고장난 채로 굳어가는 시기라는 말입니다. 이런 상태에서 잘못된 수면 자세가 반복되면 그건 단순한 휴식이 아니라 조용한 압박과 파괴의 시간입니다. 예를 들어 많은 어르신들이 호소하는 증상이 있습니다. 아침에 일어나면 손이 붓고 다리가 저려요. 팔에 감각이 없고 찌릿찌릿해요. 목이 뻐근하고 어깨가 무겁습니다. 이런 증상은 대부분 자는 동안 혈류가 막혔기 때문입니다.
팔이나 다리를 압박한 자세, 목을 꺾은 자세, 심장을 누른 자세가 혈액순환을 막고 산소 공급을 제한하면서 뇌와 심장에 치명적인 영향을 주게 되는 것이죠. 심한 경우엔 혈전이 생기고 그게 심장이나 뇌로 이동하면 심근경색이나 뇌졸중이 생길 수도 있습니다. 잠든 사이에 이런 일이 벌어진다면 너무 무섭지 않으신가요? 또 하나 간과하기 쉬운 문제는 호흡 장애입니다. 천장을 보고 똑바로 자는 분들 중 코를 골고 자다가 숨이 막혀서 깨는 경험하신 분 많을 겁니다. 이건 수면 무호흡증의 전형적인 증상입니다. 특히 나이가 들면 혀와 목 근육이 늘어져 누운 자세에서 기도를 쉽게 막습니다. 산소가 부족해지고 뇌는 깨어나고 몸은 회복되지 못합니다. 이렇게 산소 부족이 반복되면 기억력 저하, 만성 피로, 우울감까지 이어질 수 있습니다. 더 무서운 건 자는 중에 심정지가 올 수도 있다는 점입니다. 그리고 많은 분들이 자주 느끼는 것 중 하나, 잠을 잤는데도 더 피곤하다는 현상. 그건 단순히 수면 시간이 부족해서가 아닙니다. 척추가 밤새 눌리고 있었기 때문일 수 있습니다. 잘못된 자세는 허리의 자연스러운 곡선을 무너뜨리고 디스크를 압박하며 신경을 자극합니다. 이로 인해 아침마다 허리 통증, 다리 저림, 골반 뻐근함이 반복되는 것이죠. 또 한 가지 주의할 점은 심장과 위장의 압박입니다. 왼쪽으로 자는 습관, 많은 분들이 소화에 좋다고 믿고 그대로 유지하시죠? 하지만 심장이 왼쪽에 위치해 있기 때문에 왼쪽으로 눕는 자세는 심장 자체를 누르는 구조가 됩니다. 심박이 불안정해지고 부정맥이나 협심증 같은 문제가 생기기 쉬워지죠. 게다가 위장도 함께 눌려 위산 역류, 식도염, 신물 올라오는 증상까지 동반됩니다. 실제로 칠십 세 오정의 어르신은 매일 새벽 가슴이 타는 듯한 느낌과 신물 역류 때문에 고통받으셨습니다. 위장약을 수년째 복용 중이셨지만 큰 효과가 없었죠. 자세를 오른쪽으로 바꾸고 무릎 사이에 작은 베개를 넣는 자세로 바꾼 뒤 불과 열흘 만에 위장 증상이 거의 사라졌고 약도 줄이게 되었습니다. 이 모든 이야기는 결국 한 가지로 귀결됩니다. 수면 자세는 편안함이 아니라 회복의 조건이 되어야 한다는 것. 육십 세 이후의 수면은 단순한 휴식이 아니라 내일을 살아가기 위한 치료의 시간입니다. 그 시간 동안 어떤 자세로 누워 있느냐가 심장, 뇌, 척추, 혈관 모두의 운명을 결정할 수 있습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수많은 사람들이 무심코 취하고 있는 수면 자세, 그 중에서도 특히 육십 세 이후엔 절대 피해야 할 위험한 자세를 하나씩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여러분도 자신이 어느 자세로 자고 있는지 떠올려 보시면서 보세요. 당신의 자세가 오늘 밤 심장을 조용히 누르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가장 먼저 경고드릴 자세는 바로 엎드려 자기입니다. 배를 바닥에 대고 얼굴을 옆으로 돌려 자는 자세. 어릴 적부터 편하다고 익숙하게 자던 분들 많으시죠? 하지만 이 자세는 가장 먼저 폐를 압박합니다. 가슴이 바닥에 눌리며 호흡이 얕아지고 산소 공급이 떨어집니다. 산소가 부족하면 심장은 과하게 펌프질을 하게 되고 그 부담은 고스란히 심장 질환으로 이어질 수 있죠. 그리고 목을 한쪽으로 비틀고 자는 구조 자체가 디스크를 틀어지게 만듭니다. 몇 년 전부터 목 디스크라는 말 자주 들어보셨죠? 엎드려 자는 습관, 그 원인 중 하나입니다. 대전의 육십팔 세 박광복 어르신은 밤에 숨이 답답해서 깨는 일이 자주 있었어요. 그 원인을 찾지 못하다가 병원에 오셔서 자세를 확인했더니 삼십 년 넘게 엎드려 자는 습관이었습니다. 제가 권해드린 자세 교정 후 한 달도 안 돼서 숨막힘이 사라졌고 목 통증도 줄어들었다고 하셨어요. 다음으로 위험한 자세는 천장을 보고 곧게 누워 자는 자세, 흔히 말하는 바른 자세입니다. 많은 분들이 이걸 정석이라 생각하시죠? 하지만 노년기엔 오히려 가장 위험한 구조가 됩니다. 이 자세는 자는 동안 턱이 아래로 떨어지고 목과 혀가 기도를 막으면서 수면 무호흡증을 유발합니다. 숨을 멈춘 채 자는 겁니다. 심한 분들은 자는 동안 수백 번 숨을 멈췄다가 다시 쉬는 패턴이 반복되며 뇌로 가는 산소 공급이 끊깁니다. 이건 단순히 피로의 문제가 아니라 뇌세포가 죽어가고 있다는 뜻입니다. 인천의 칠십일 세 서인자 할머니는
자고 일어나도 머리가 무겁고 하루 종일 졸렸어요.
검사 결과 하룻밤에 삼백육십 회 이상 무호흡이 발생한 상태였습니다. 수면 자세를 바꾸고 고개를 살짝 들어주는 베개로 교체한 뒤 머리가 맑아졌다는 말을 하실 정도로 달라지셨습니다. 세 번째로 조심해야 할 자세는 왼쪽으로 자기입니다. 왼쪽으로 누우면 소화가 잘 된다는 말을 믿고 계신 분들 많습니다. 하지만 그건 젊고 건강할 때 이야기입니다. 심장은 우리 몸 왼쪽에 위치합니다. 왼쪽으로 누우면 심장이 중력과 체중에 눌리면서 박동이 불규칙해질 수 있습니다. 심장이 눌리는 만큼 부정맥, 협심증, 혈압 불안정이 생기고 고혈압이나 심장질환이 있으신 분들에게는 정말 위험한 자세입니다.
게다가 위와 식도도 왼쪽에 위치합니다. 왼쪽으로 눕는 자세는 위산을 역류시키고 식도염, 속쓰림, 신물 역류, 입냄새까지 유발할 수 있습니다. 광주의 칠십 세 김옥희 어르신은 식사 후 잠들기만 하면 신물이 역류해 잠을 깨고 가슴이 타는 느낌을 겪으셨습니다. 위장약도 듣지 않았던 증상은 자세 하나 바꾼 것만으로 해결됐습니다. 오른쪽으로 누워 다리 사이에 베개를 끼우는 자세로 바꾸고부터는 약을 끊고도 편안한 수면을 유지하고 계십니다. 지금까지 소개해드린 자세는 엎드려 자기, 똑바로 눕기, 왼쪽으로 눕기입니다. 이 세 가지 모두 심장과 폐, 혈관, 척추, 위장을 고루 눌러버리는 조용한 공격 자세입니다. 문제는 대부분의 어르신들이 그냥 내가 편하니까, 예전부터 그래왔으니까 라는 이유로 이 자세들을 고수하고 있다는 점입니다. 하지만 오늘 영상에서 드린 경고는 절대 가볍게 넘기지 마세요. 지금은 괜찮을 수 있어도 일 년 뒤, 오 년 뒤엔 그 결과가 몸에 나타납니다. 이 둘은 특히 사망률과 직결되는 수준이니 꼭 확인해 주세요. 여러분, 베개는 높을수록 편하다는 말 들어보셨죠? 특히 어르신들 중엔 머리를 높게 두지 않으면 잠이 안 온다고 말씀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심지어 베개 위에 수건을 한 겹, 두 겹 더 올려 더 높게 받쳐놓고 주무시기도 하죠. 하지만 오늘 말씀드릴 이 자세는 그렇게 편하다고 착각하는 높이가 당신의 뇌를 천천히 망가뜨리고 있을 수도 있다는 진실입니다. 저는 이걸 감히 이렇게 표현합니다. 뇌를 조용히 죽이는 자세, 바로 높은 베개입니다. 왜 높은 베개가 위험할까요? 먼저 구조적으로 말씀드릴게요. 높은 베개는 목을 앞으로 꺾이게 만들고 그 결과 경추 목뼈를 눌러 목의 혈관과 신경을 압박하게 됩니다. 우리 목에는 아주 중요한 두 개의 동맥이 지나갑니다. 하나는 척추동맥, 다른 하나는 경동맥. 이 두 혈관은 뇌에 산소와 영양을 공급하는 생명선입니다. 그런데 베개가 높아지면 이 동맥들이 꺾이거나 눌리면서 뇌로 가는 혈류가 줄어들고 결국엔 만성 두통, 어지럼증, 뇌졸중 위험까지 증가하게 되는 겁니다. 쉽게 말하면 뇌가 밤새 숨을 못 쉬는 상태로 눌려 있다는 것이죠. 제가 이 년 전 진료했던 칠십삼 세 주복순 어르신 이야기입니다. 이분은 몇 년 전부터 아침마다 머리가 무겁고 어깨가 결리고 눈앞이 흐릿한 느낌을 호소하셨습니다.
뇌 엠알아이, 혈액검사, 심전도까지 다 해봤지만 큰 이상은 없었죠. 그런데 대화 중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
잠잘 때 베개가 낮으면 목이 허전해서 잠이 안 와요. 그래서 수건도 덮고 쿠션도 얹고 꽤 높이 베고 자요.
이게 원인이었습니다. 제가 바로 권해드렸죠. 지금 쓰시는 베개를 반으로 낮추시고 목이 편안하게 C자 형태로 유지되도록 바꿔보세요. 처음엔 불편하셨지만 이 주 만에 변화가 시작됐습니다. 두통이 사라지고 어깨 통증도 점점 완화. 한 달 후엔 잠을 자고 나서 몸이 개운하다는 느낌이 처음이에요 라고 말씀하셨죠. 이건 단순한 기분 탓이 아닙니다. 뇌로 가는 산소 공급이 원활해졌다는 증거입니다. 높은 베개가 뇌졸중 위험을 높이는 이유는 한국인 육십오 세 이상 인구 중 매년 십만 명 이상이 뇌졸중으로 병원에 실려갑니다. 그중 상당수는 자는 동안 어지럽고 아침에 눈 뜨면 한쪽이 마비된 느낌을 경험했다고 하죠. 그 이유가 뭘까요? 바로 자는 동안 뇌혈류가 떨어졌기 때문입니다. 특히 높은 베개는 뒷목과 후두부를 과도하게 압박하고 뇌의 혈류를 서서히 그러나 지속적으로 차단합니다. 이로 인해 두통, 어지럼증, 수면 중 코골이, 기억력 저하, 만성피로, 아침 기상 후 혼란 이런 증상이 계속된다면 이미 뇌가 충분히 산소를 공급받지 못하고 있다는 신호일 수 있습니다. 좋은 베개의 조건은 높이가 아니라 자연스러운 곡선입니다. 그렇다면 어떤 베개가 좋은 걸까요? 정답은 간단합니다. 목이 꺾이지 않고 자연스럽게 C자 곡선을 유지할 수 있도록 지지해주는 높이입니다. 사람마다 목 길이와 어깨 넓이가 다르기 때문에 베개의 절대 높이는 정해져 있지 않습니다. 하지만 기준은 하나입니다. 누웠을 때 목과 머리가 일직선이 되고 턱이 너무 들리거나 숙여지지 않는 상태. 이게 바로 생명을 지키는 자세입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건 낮은 베개에 익숙해지는 적응 기간을 견뎌내야 한다는 점입니다. 대부분 처음엔 불편해합니다. 하지만 십이 주만 참고 사용하면 몸이 바르게 적응하고 통증이 줄고 수면의 질도 달라집니다. 높은 베개는 뇌혈류를 줄이고 수면 무호흡을 유발하며 뇌졸중과 어지럼증, 기억력 저하로 이어지는 치명적인 자세입니다. 단지 편안함 때문에 선택한 베개가 당신의 수명을 십 년 줄일 수도 있습니다.
지금 바로 오늘 밤부터 베개 높이부터 바꿔보세요. 여러분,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시청자 백 명 중 무려 구십칠 명이 매일 하는 수면 자세, 그 자세가 심장을 멈추고 디스크를 망가뜨리며 다리 혈관에 폭탄을 심어두는 자세라면 믿으시겠습니까? 그리고 더 놀라운 건 대부분의 분들이 이렇게 말한다는 겁니다.
그냥 똑바로 누워 다리 쭉 펴고 자면 편하잖아요.
네, 오늘 말씀드릴 가장 위험한 수면 자세 일 위는 바로 이겁니다. 다리를 곧게 펴고 똑바로 자는 자세. 왜 다리 쭉 뻗고 자는 자세가 위험할까요? 한마디로 말해 이 자세는 척추, 허리디스크, 다리 혈관, 심장을 모두 압박하는 복합 재앙 자세입니다. 이 자세는 일단 허리를 과하게 펴는 구조를 만듭니다. 우리가 똑바로 누우면 허리와 엉덩이 사이에 공간이 뜨는데 이때 허리가 공중에 붕 뜬 채로 척추가 휘는 구조가 됩니다. 그 상태로 여섯 시간 이상 자면 어떻게 될까요? 척추 뼈끼리 부딪히고 디스크는 찌그러지고 신경은 눌리게 됩니다. 결과는 허리 디스크, 좌골신경통, 다리 저림, 극심한 아침 통증입니다. 게다가 다리를 쭉 펴면 다리 근육의 펌프 작용이 멈추면서 혈액이 정체됩니다. 그 말인즉 혈전, 즉 피떡이 생길 수 있다는 뜻입니다. 이 혈전이 심장으로 혹은 뇌로 이동하면 심장마비, 뇌졸중 같은 생명 위협 질환으로 이어지는 거죠. 아래 조건에 해당하는 분들은 이 자세를 계속할 경우 단순한 통증을 넘어서 생명까지 위협받을 수 있습니다. 허리디스크, 좌골신경통 진단받은 분, 아침에 다리 저림이나 발가락 감각 이상이 있는 분, 고혈압, 협심증, 당뇨 있으신 분, 하지정맥류, 혈전증 진단받은 분, 밤에 종아리 쥐가 자주 나시는 분, 이런 분들이 다리 쭉 펴고 자면 허리는 꺾이고 혈액은 정체되고 뇌와 심장은 고통받게 됩니다. 이제 진짜 중요한 건 그럼 나는 어떤 자세로 자야 안전한가? 라는 질문이겠죠. 답은 명확합니다. 오른쪽으로 옆으로 누워서 무릎을 살짝 굽히고 다리 사이에 작은 베개를 끼우는 자세. 이 자세는 허리 곡선을 살려 척추와 디스크를 보호하고 다리의 혈류를 원활하게 해 혈전 위험을 낮추며 심장을 직접 압박하지 않아 부담을 줄여줍니다. 추가로 목에는 너무 높은 베개 대신 자연스러운 곡선을 지지할 수 있는 낮은 베개를 쓰는 것이 이상적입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건 지금까지 해오던 습관을 버릴 용기입니다. 다리 쭉 펴고 자는 자세. 많은 분들이 그냥 편해서 하시지만 그 편안함 뒤엔 디스크 파열, 혈전, 심장마비, 수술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오늘 이 영상이 그 경고를 드리는 인생 마지막 기회가 될 수 있습니다. 수천 명의 환자들이 자세 하나 바꾸고 삶이 달라졌습니다. 그분들처럼 당신도 오늘부터 바꿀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우리는 다섯 가지 절대 피해야 할 수면 자세를 살펴봤습니다. 하나하나 모두 치명적인 영향을 미치고 있었죠. 그렇다면 이제부터는 반대로 말씀드릴 차례입니다. 수명을 늘리고 통증을 줄이며 심장을 살릴 수 있는 단 하나의 자세. 저는 이 자세를 황금 수면 자세, 즉 인생을 회복시키는 회복 자세라고 부릅니다. 이 자세를 통해 실제로 아침 허리 통증이 사라졌고 다리 저림이 멈췄으며 혈압, 심장박동, 수면 질이 모두 안정되었다는 사례들이 이어졌습니다. 오늘 그 방법을 정확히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오른쪽 옆으로 눕습니다. 두 번째, 무릎을 살짝 굽혀줍니다. 태아처럼 완전히 말지 말고 삼십 도 정도. 세 번째, 두 다리 사이에 작은 베개나 쿠션을 끼워줍니다. 네 번째, 팔은 몸통에 가볍게 안기거나 베개 밑으로 자연스럽게 둡니다. 다섯 번째, 머리는 낮은 베개 위에 올려 목이 일직선이 되게 합니다. 이 자세는 편안하면서도 심장을 압박하지 않고 척추의 곡선을 자연스럽게 유지하며 혈액순환을 방해하지 않는 구조입니다. 이 자세야말로 몸이 스스로 회복하고 정비할 수 있는 최적의 환경을 만들어주는 거죠. 왜 이 자세가 가장 이상적일까요? 심장을 압박하지 않고 박동이 안정됩니다. 위산 역류를 막고 속 쓰림이 줄어듭니다. 척추의 S자 곡선이 유지되어 허리 통증이 완화됩니다. 다리 사이 쿠션이 골반과 허벅지 압박을 줄여주고 목과 머리가 일직선이 되니 뇌혈류가 원활해집니다. 여러분, 이제 황금 수면 자세를 실천하기 시작하셨다면 그 효과를 삼 배 이상 높여줄 비밀 습관 세 가지도 함께 알아두셔야 합니다. 첫 번째, 잠들기 두 시간 전에는 금주를 합니다. 많은 분들이 자기 전에 한 잔 마시면 더 잘 자요라고 말씀하시죠? 하지만 그건 착각입니다. 술은 처음엔 졸음을 유도하지만 깊은 수면 단계 렘 수면을 방해하고 근육을 이완시켜 수면 무호흡을 유발합니다. 특히 육십 세 이후에는 이완된 기도가 쉽게 좁아지기 때문에 자는 동안 숨이 끊겼다가 다시 쉬는 무호흡 상태가 반복됩니다. 저녁 식사 후 음주는 최대한 자제하고 마시더라도 잠들기 이 시간 전에는 마무리합니다. 수면 전에는 따뜻한 물, 무카페인 차로 대체합니다.
두 번째는 밤 팔 시 이후 과도한 수분 섭취는 하지 않습니다. 물을 많이 마셔야 건강에 좋다. 물론 맞는 말입니다. 하지만 시간대가 중요합니다. 늦은 밤에 수분을 과하게 섭취하면 자는 동안 소변이 자주 마렵고 결국 수면이 끊기게 됩니다. 특히 전립선 비대증이 있는 남성, 방광이 약한 여성은 더욱 심각하죠. 한밤중에 화장실을 다녀오면 몸은 다시 깊은 수면 상태로 들어가지 못하고 아침에 피곤이 누적됩니다. 오후 육 시 이후 수분 섭취 줄이고 갈증 날 때는 한두 모금만 하고 수박 국물 음식도 저녁에 소량만 섭취합니다. 세 번째, 침실 온도 십팔 도에서 이십 도 유지합니다. 사람의 몸은 잠들기 직전에 체온이 살짝 떨어져야 멜라토닌이라는 수면 호르몬이 분비되고 숙면에 들어갈 수 있습니다. 너무 더운 방, 너무 추운 방 모두 몸의 체온 조절을 방해해서 얕은 수면만 유도하게 됩니다. 특히 겨울철 난방을 과하게 하면 코가 마르고 수면 중 각성 빈도가 늘어나며 여름엔 냉방을 너무 낮게 하면 근육 수축과 쥐 발생도 많아집니다. 침실 온도는 십팔 도에서 이십 도, 습도는 사십에서 육십 퍼센트 유지하고 겨울철 전기장판은 취침 전에 예열만 하고 끄며 여름엔 선풍기 회전 기능으로 한 채 면 이불로 체온을 유지합니다. 이 세 가지를 통해 당신의 수면 회복 능력을 삼 배 이상 끌어올릴 수 있는 비밀 열쇠입니다. 여러분, 지금까지 함께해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오늘 들으신 내용을 한 문장으로 요약해 보겠습니다. 잘 자는 것이 잘 사는 것이다. 수면은 단순한 휴식이 아닙니다. 몸이 회복하고 심장이 쉬고 뇌가 재정비되는 인생의 재부팅 시간입니다. 그리고 그 중요한 시간 동안 당신이 어떤 자세로 누워 있느냐가 당신의 건강, 수명, 삶의 질을 결정합니다. 제가 늘 환자분들께 드리는 말이 있습니다. 약보다 먼저 바꿔야 할 건 당신의 잠자리입니다. 지금 당신이 편하다고 느끼는 자세, 그게 진짜 몸에 편한지는 몸이 증명합니다. 오늘 영상 보신 김에 오늘 밤부터 바로 실천해 보세요. 나는 어떤 자세로 자고 있었는가? 내 베개는 너무 높지 않았나? 나는 정말 잘 쉬고 있었던 걸까? 지금 아래 댓글에 당신의 경험을 공유해 주세요. 같은 고민을 가진 다른 분들에게도 큰 도움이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고 구독과 알림 설정해 주시면 앞으로도 건강을 지키는 정보 가장 먼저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잠이 바뀌면 인생이 바뀝니다. 오늘부터 바꿔보시죠. 고맙습니다.